자, 우선 리플 관련해서 새로운 뉴스가 발표됐는데 여기 이 사람 여러분 모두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태양 트레이더입니다. 현재 리플과 법적 소송 중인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위원장 게리 겐슬러죠. 이 대머리 아저씨가 예전에 샘 뱅크 프리드먼과 일종의 connection이 있었다는 거예요. FTX는 작년에 파산한 거래소죠. 고객들의 돈을 빼돌려서 먹튀한 FTX 거래소의 대표 샘 뱅크 프리드먼과의 connection이 있었다는 건데, 이러한 규제를 멋대로 할 수 있는 권리를 제공했는지에 대한 뉴스가 보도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기사를 보시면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랑 전 FTX CEO 샘 뱅크 프리드먼의 관계 의혹에 대한 정보 공개 요청이 제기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리플이 무조건 이 싸움에서 승소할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이유는 이 SEC 위원장의 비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SEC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곧 사퇴에 이를 거고, 사퇴 후에는 미국 연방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고 구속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까지 받아 처먹은 돈이 수백만 달러라고 해요. 수백만 달러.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미국 하원이 낌새를 차렸다는 겁니다. 미국 하원 의원들이 이 사건에 낌새를 차리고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 해임에 대한 법안을 공식적으로 발의를 한 상황인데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끝까지 사퇴를 거부하면 미국 하원은 거의 강제로 끌어내려서 해임시킬 수 있는 권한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리플은 최근 2, 3년 동안 SEC의 압박, 괴롭힘, 핍박 때문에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이제는 SEC 압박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은 강제 해임되거나 자진 사퇴하거나 둘 중 하나의 길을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리플 소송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놀라운 수익률을 경험하실 준비 되셨나요? 무려 주말부터 60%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놀랍죠? 이렇게 60%씩 수익률 얻는 거 정말 쉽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을 한번 봐주세요. 이분은 무려 120% 수익이 나왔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월요일 아침 시작부터 확실한 수익을 내고 있죠.
여기 한번 보세요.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저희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들 모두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무료 카톡방에 들어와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7588-6516 숫자 1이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상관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 드리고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제 번호 010-7588-6516 숫자 1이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수익률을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불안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 우선 비트코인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리플 뉴스로 돌아와서 현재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작년에 파산한 FTX 거래소의 전 대표로부터 그동안 로비 자금으로 수백만 달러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이 SEC 게리 겐슬러는 우리 암호화폐 시장 여기저기 시비 걸면서 딴지를 걸고 다니는데 유독 FTX만큼은 이것저것 전부 허용해준 거예요. 이게 돈 받아 처먹은 대가로 규제 프리 패스를 준 건지 이것 때문에 지금 이런 사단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게리 겐슬러는 미국 연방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고 결국에는 구속됩니다. 이 구속 관련 기사 분명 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플 소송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소송은 결국 리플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번 청문회에서 의원들이 게리 겐슬러한테 리플이 증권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답도 못했어요. 이 대머리 아저씨. 지금 우리 리플 홀더분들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리플은 반드시 승리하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가치 상승이 충분히 나올 만한 게 바로 이 리플이라고요. 또 이 부분에 관해 얘기했었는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에 대한 해임 제안이 발표됐어요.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데 실패했고 지 권력을 가지고 오남용한 거죠. 무분별하게 마구잡이로 우리 리플 건드리고 소송 걸어서 우리 홀더분들 얼마나 손실을 많이 보고 힘들었어요. 우리 리플이 증권도 아니고 전망이 얼마나 밝은 코인인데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스스로 사퇴하지 않는다면 이제 걔는 무조건 해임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연방검찰의 조사를 받고 심지어 구속까지 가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7588-6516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7588-6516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